이 시기에 여기를 찾는다는 거는 반 미친 짓이거든요. 그렇지, 입질이 좀 다르다 했다. 오, 살치 같지는 않고 조금만 더. 그렇지. 와, 덩어리다. 자, 시동 걸고 출발하겠습니다. 모처럼 장거리 출조라 많이 설렙니다. 요즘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이러는 것 같아요. 지금 나주고요. 천둥 번개에 집중 지금 폭우가 쏟아지고 있어서 쉼터에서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. 지금 목포를 지나가고 있는데요. 이쪽은 비가 거의 안 온 듯 합니다. 자, 목적지까지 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자, 도착을 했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소류지가 목적지고요. 상류는 공사하고 있구나. 날씨가 굉장히 습합니다. 오늘 좀 목이 좀 많이 물릴 것 같은데요. <laughs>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짝분입니다. 이곳은 해담에 있는 좀 아담한 소류지입니다. 제 맞은편에 있는 현직군 붕따님께서 추천을 해주셨고 오늘 같이 일 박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일곱 시 이십 분이 됐습니다. 확실히 해가 많이 짧아지긴 했어요. 지금 조금 전부터 양수기가 돌아가는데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좀 밑밥을 좀 뿌려 놓고요. 그리고 지금 대편성은요, 맨 우측 이 점 팔 칸부터 오 점 오 칸까지 편성을 했고요. 채비는 이제 반월래긴 한데 굉장히 좀 예민하게 맞춰놨습니다. 뭐 붕어가 옆에서 꼬리만 살짝 흔들어도 반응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놨고요. 현재는 지금 옥무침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정확하게 열 시가 됐습니다. 마치 생명체가 없는 듯 까딱도 안 하고 있어요. 얼마나 큰 녀석이 나오려는지 오늘 좀 날을 세 보겠습니다. 양수기 소리만 아주 요란해요. 어떻게 단 한 번도 까딱을 안 할 수가 있죠? 와, 터가 세긴 세구나 진짜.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해가 정면입니다. 아침장은 보기 힘들 것 같아요. 시간이 좀 흐른 뒤에 복수전하러 오겠습니다.
도착을 했습니다. 아, 차에서 내리기가 겁나네요. 우와, 매우 꺼내라. 자, 여기서 할 생각이고요. 아주 짧은데 장대 이렇게 편성하면 되겠습니다. 월남이랑 같이 왔는데요. 월남이는 저 반대편으로 가가지고 지금 한참 헤매고 있어요. 저 위쪽에 공사 중이라 돌아서 오려면 한 꽤 걸릴 거예요. 아, 지금 자리가 상류에 한 분 계시는데 저 차가 저 색깔의 저 차면 유랑자 형님인데 설마 한번 가보고 오겠습니다. 한 이백 미터 걸어왔는데 유랑자 형님 맞은 것 같아요. 옆집 아저씨 분, 그분 차 같기도 하고. 맞나? 맞구나. <laughs> 유랑자 형님 맞네요. 무엇이요? 달빛도 왔네요. 우리 연락 안 했는데 나는 월남이랑 같이 오기로 했는데. 하하, 뭐야 이거. 다음 타자 월남붕어가 왔습니다. <laughs> 야, 여기서 다 만나네. 저는 이제 월남이랑 연락 통화하고 둘이 하기로 했었습니다. <laughs> 이거 진짜 우연이에요. 아우, 해가 뒤로 넘어가니까 좋네. 아, 장대를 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육입간 한 대 피면 저기 앞에 들어갈 것 같은데 붕어가 물어도 나오다가 마름에 다 걸릴 것 같아요. 일단 새우재래기 밑밥 좀, 좀 뿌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더더 말고 세 마리만 잡자. 인사드리겠습니다. 사짝불입니다. 문평천입니다. 이 시기에 여기를 찾는다는 거는 밤 미친 짓이거든요. 살치, 블루길, 누치. 어, 잠시만요. 아이고, 강준치 <laughs> 폭격인데요. 지난주에 낚시방에서 우연히 뵌 노조사님께서 며칠 전에 여기서 이 덩어리들을 좀 만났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게 되었고요. 대편성은 이십부터 삼십팔까지 좀 짧은데 편성을 했습니다. 미끼는 일성사 옥수수분 글루텐 단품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거든요. 옥무침도 이따가 상황 봐서 좀 써보겠습니다. 채비는 일단 세 대는 얼레, 나머지 세 대는 반얼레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잡어 두 마리 잡긴 했거든요, 준치. 근데 생각보다는 덜 달라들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낚시할 만하고요. 사자까지는 아니더라도 허리급 한 마리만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지, 입질이 좀 다르다 했다. 그렇지, 입질이 좀 다르다 했다. 와, 야하. 와, 좋은 녀석 한 마리 나옵니다. 입질이 좀 다르다 했더니 괜찮은 녀석이 한 마리 나왔어요. 월척은 넘어 보입니다. 아이고야, 이거 자리가 좁아서. <laughs> 자, 첫수 일곱 시 조금 넘어서 나왔습니다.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살치가 먼저 나오고요. 바로 던진, 바로 글루텐 갈아서 던지니까 바로 나왔어요. 삼십삼 나오네요. 삼십삼. 삼십삼. 좋습니다. 자, 가라. <laughs> 자, 이제 케미를 밝히고, 밝히고요. 아, 자전까지 좀 해볼게요. 야, 달빛이 와가지고요. 소독, 소독약 뿌려주고 가고 있습니다. 모기 걱정 없겠는데요. 오, 오랜만에 입질한데, 아, 한 번 더, 조금만 더. 삼 점 육 칸입니다. 어, 살치 같지는 않고 조금만 더. 그렇지. 와, 덩어리다. 와, 물건 하나 나옵니다. 오케이. 야, 좋습니다. 좋아. <laughs> 해남에서 꽝친 거 여기서 화풀이 하네요. 야, 얘는 아까하고 차원이 다른데 묵직한 것이. 와, 빵이 엄청 좋네요. 이 녀석 전에요 살치도 몇 마리 잡았습니다. 와, 진짜 빵빵하게 좋습니다. 보는 거하고 달라요. 어, 그래 그래, 잠깐만 기다려라. 와,
아, 으, 빵빵하다 진짜. 아, 영상에는 우와, 왜? 아이고야. <laughs> 허리끈은 됐습니다. 좋기 한 삼십육, 삼십육 정도는 된 것 같아요. 아, 아쉽다. 계측을 딱 했어야 되는데. 다리가 협소하다 보니까 <laughs> 몸이 자유롭지 못하니까 계측하려다 놓쳤습니다. 현재 시간이 여덟 시 사십오 분이고요. 잡어 여덟 시 반부터 잡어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. 자, 입질하면 이제 붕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허리끝까지 잡았으니까 욕심 한번 내보겠습니다. 정확하게 자정이 됐습니다. 그 사이에 자라 한 마리 잡았고요. 물은 좀 원래 여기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내리락만 <laughs> 하고 있네요. 그리고 지금 대 위치를 좀 대대적으로 바꿨습니다. 한 시까지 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우와! 어, 뭐야? 우와! 야, 씨. 대형 잉어가. 우와, 얘가 휘젓고 다니면 안 되는데. 아, 그냥 목줄 터졌으면 좋겠는데. 아, 터지라 할 땐 또 안 터져요. 으, 어깨도 안 좋다 내가. 이 점 영 칸이고요. 우와, 따 무겁다. 어, 이거 빠졌다 다시. 와, 묵직하다. 현재 시간이 딱 두 시고요. 한 육십오. 우와, 얘는 엄청 지금 뚱뚱해요, 뚱뚱해. <laughs> 보기와 다르게, 영상하고 다르게요. 두 시부터 물이 다시 찬다길래 지금 버티고 있었습니다. 삼십 분만 더 있어보고 물을, 물을 안 차면은 그냥 철수할랍니다. 내가 놔줄게요 그냥. 아, 딱 크다.
어허이, 물 안 차오르는데요. 제자리에는 준치 작은 녀석들이 좀 붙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허리급 나왔을 때요, 정말 묵직하게 나왔거든요. 내심 사자급이지 않을까 했는데 살짝 아쉽습니다. 그건 그렇고 해남 소류지 일 박 꽝친 곳 가을에 붕따님하고 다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. 만약 그때도 꽝 치면은 초겨울에 한 번 더 어떻게든지 붕어 얼굴을 좀 봐야 되겠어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또 다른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